세월호 특별법 제정에 힘을 모아온 불교계가 이번에는 삼천 배의 원력을 보탰습니다.
조계종 노동위원회와 불교 신행단체인 불력회가 세월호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면서 철야 삼천 배 기도를 봉행했습니다. 보도에 전영신 기자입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이 담긴 세월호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철야 삼천 배가 시작됐습니다. 한밤에도 섭씨 삼십 도를 웃도는 폭염 속에 간절함을 담은 일배 일배가 계속되니 구슬땀이 비오듯 흘러내립니다. 유가족의 단식 농성에 이십 일 가까이 함께하고 있는 도철 스님의 수척해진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도철 스님은 세월호 특별법이 제정돼서 유가족들의 상처를 조금이라도 덜어줘야 한다고 힘겹게 말을 이었습니다.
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힘이 돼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여기 지금 삼천 배 철야정진하고 있는 분들은 특별법이 꼭 제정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할 거예요.
이날 철야 삼천 배에는 조계종 노동위원회뿐 아니라 불력회를 비롯한 불교 사회단체, 일반인 등 오십여 명이 원력을 모았습니다.
진실규명을 위한 특별법 제정. 이게 시늉만 하는 특별법이 아니고 제대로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뭐 특별법도 특별법이지만 그분들이 먼저 돌아오는 게 우선이 아닌가 생각해서 그분들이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기도가 진행되는 동안 다른 한쪽에서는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서명운동이 이어졌고 광화문 거리를 지나는 수많은 시민들이 가던 걸음을 멈추고 기도를 지켜봤습니다. 비록 삼천 배에는 참가하지 못했지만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따라외거나 멀리서 삼배를 올리는 시민들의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 세월호 참사가 헛되지 않기를 바라는 뜨거운 마음들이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저희가 강조하는 게 그 수사권하고 기소권인데 지금 여당 쪽에서는 무조건 지금 안 된다는 그런 취지로 계속 묵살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저희들은 끝까지 저희 세월호 유가족들은 이 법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저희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어, 싸울 거고.
밤 아홉 시부터 이튿날 새벽 다섯 시까지 진행된 세월호 삼천 배 철야정진에는 세월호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과 아직 돌아오지 못한 단원고 학생과 교사, 일반인 탑승객의 조속한 귀환을 바라는 간절한 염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민심이 열망하는 세월호 특별법은 정부와 여야의 대립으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채 여전히 표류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은 세간에 알려진 바와 같이 보상이나 배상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은 오직 진실 규명을 바라는 오직 한 가지 마음밖에 없기 때문에 정부와 여당은 하루 빨리 이 세월호 특별법 제정에 빨리 나서줘야 됩니다.
한편 조계종 노동위는 불력회와 함께 세월호 특별법이 제정될 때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삼천 배 철야 기도를 지속해 나갈 방침입니다. 비비에스 뉴스 전영신입니다.